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확전으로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긴장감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글로벌 금융시장에서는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확산되고 있으며 주식시장의 변동성 확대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중국 본토 A주 시장과 홍콩 증시에서는 석유, 천연가스 등 에너지, 방산, 금 섹터가 강세를 보이고 항공 및 수출 주도 업종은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중동 리스크가 변수로 떠오르면서 단기적으로 외국인 투자금이 위험자산에서 이탈해 금과 달러 등 안전자산으로 이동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미국과 이란 충돌 당시에는 A주에서 하루 만에 백억 위안이 넘는 자금이 순유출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지정학적 충돌은 안전자산 선호를 심화시키며 글로벌 주식시장 전반에 하락 압력을 가하고 있어 주목됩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짙어지면서 A주 내 섹터별 온도차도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에너지, 방산, 금 섹터는 수혜를 받는 반면 항공운송과 수출 주도 업종은 하락 압박이 커질 전망입니다. 실제로 최근 중국 증시에서는 석유, 천연가스, 에너지 장비, 귀금속, 방산 섹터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가 상승으로 페트로차이나, 시노펙, 시노크 등 정유업체와 금광 채굴기업, 방산 장비 업체들의 주가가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란은 중국의 삼 대 원유 수입국 중 하나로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될 경우 단기적으로 국내 석유화학, 섬유 업체들은 원료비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중국이 에너지 수입 다변화에 나서며 러시아, 중앙아시아 등에서 원유 조달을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에너지 안보 정책 강화로 신재생에너지, 에너지 저장 산업의 성장도 기대됩니다. 중국 정부의 완화적 통화정책과 업종 실적 펀더멘털 개선은 지정학적 리스크 속에서도 시장 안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당시에도 중국 당국의 유동성 공급 덕분에 A주는 상시적으로 강한 회복력을 보였습니다. 방산업종의 경우 수주 회복과 정책 완화가 겹치며 중장기 투자 가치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과 이란 충돌 당시 A주는 단기 조정 후 에너지, 금, 방산 섹터가 오히려 상승했고 이천이십사 년 이스라엘과 이란 충돌 때도 유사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향후 이스라엘과 이란의 충돌이 제한적일 경우 A주는 단기 심리 변동만 거친 뒤 에너지 방산 중심의 강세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반면 충돌이 확대되면 글로벌 에너지 공급망 차질과 외국인 자금 이탈 위험이 커질 전망입니다. 향후 이란이 이스라엘 본토나 미군 기지를 공격해 전면전으로 번질 경우 글로벌 시장의 패닉 매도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에너지, 방산, 금 등 방어적 섹터에 주목하고 항공 수출주도 업종의 조정 리스크를 경계해야 한다는 현지 전문가 진단이 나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신재생에너지, 에너지 저장, 기술 국산화, 방산 신소재 및 에이아이 등 정책 지원 업종에 주목하는 전략이 권고됩니다. 포트폴리오 비중 조절, 단기 급등 추격 매수 자제, 변동성 활용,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주요 경제지표와 정책 동향 주시가 필요하다는 전문가 의견도 제기됩니다.